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개념원리 74페이지에 해당되는 부등식과 그리고 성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앞에 1차 방정식, 아니지, 다항식, 단항식 이런 거에 대한 식을 계산을 한번 해봤어. 사칙연산을 한번 해본 거지. 자, 이제 그걸 가지고 이번에는 부등식이라는 개념을 들어갈 거고, 부등식을 풀어볼 거고, 부등식의 해라는 걸 또 한번 구해볼 거야. 자, 그거에 들어가기에 앞서 우리는 이제 부등식이라는 기본 원리에 대해서 한번 기본 개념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자. 자, 부등식이라는 건 부등호를 사용해서 식의 크고 작고를 나타내는 게 바로 뭐야? 부등식인 거야. 그치? 자, 우리는 부자를 빼면 뭐가 돼? 등식이지. 등식이라는 게 뭐였어? 2x 더하기 5는 5다. 이런 것처럼 식인데 무엇으로 이루어진? 등식으로 이루어진, 그쵸? 등호, 같다라는 등호로 이루어진 식이 등식이었어. 근데 이번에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어? 부등호로 이루어진 거야. 자, 부등호의 종류라고 한다면 뭐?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뭐 요런 종류가 될 것 같아. 그치? 자, 그래서 뭐 부등식의 예를 보면 항상 부등호 이 네 개 중에 하나가 들어가야 돼. 자, 얘는 뭐라고 읽어? 5는 2보다 크다라고 읽지. 항상 왼쪽을 기준이라고 생각하고 먼저 읽어보자. 얘는 뭐가 기준이야? x지. X는 5보다 어떻다? 작다라고 읽어. 다음 건 기준이 어디? 왼쪽. X 더하기 1은 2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읽을 수 있겠지. 다음 또 기준 뭐야? 2-x지. 자, 2-x는 5-7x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읽을 수 있겠네. 아, 선생님이 지금 핸드폰을 잠깐 알람이 울려가지고 이거 잘못 말했다. 자, 어디? X 더하기 1 요거만 볼게. X 더하기 1은 2보다는 어떤 거야? 크거나 같은 거지. 그치? 자, 우리는 이런 것처럼 등호, 부등호, 등호와 부등호로 이루어진 그 부등호로 이루어진 식을 뭐라고 한다? 부등식이라고 한다. 자, 그럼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하네요. 자, 부등호를 중심으로 왼쪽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 좌변이라고 하고, 부등호를 중심으로 오른쪽 부분을 우변이라고 한대. 자, 좌변과 우변을 통틀어서 우리는 양쪽 변이라고 한다. 괜찮죠?
부등호가 있고 부등호의 왼쪽은 좌변, 부등호의 오른쪽은 우변이라고 한다. 자, 다음 거. 이제 여기 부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자, 항상 기준은 뭐? 좌변을 먼저 기준으로 두고 읽는 거야. A는 되겠지? A는 B보다 어때? 큰 거지. A는 B보다 크다. 그쵸? 우리 이거는 읽을 수 있어요. 항상 기준은 왼쪽 변, 좌변입니다. A는 B보다 큽니다. 자, 그러면 A는 B 초과이다. 괜찮죠? 그 다음 A는 B보다 어떻다? 작다 라고 하죠. A는 B보다 작다. 그 다음 A는 B보다 미만이다. A는 B 미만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 맞나요? 자, 그 다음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는 어떻게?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오른쪽, 왼쪽. 자, 좌변이 먼저 기준이라 그랬어. A는 B보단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해요. 요 같다. 자, 그 다음 A는 B 이상이다. 이상이다가 크거나 같다잖아. 자, 그런데 하나 더 추가된 게 있어. A는 B보다 작지 않다라고 했어. A는 B보다 작다? 아니다. 작지 않다라는 거니까 일단 커야겠죠. 그리고 같으면 A랑 A랑 같다고 해서 A가 B보다 작지 않다는 건 성립해? 성립하지 않아. A랑 B랑 같아. 같은 수를 보고 A는 A보다 작지 않아. 그쵸. 성립하죠. 아니, 같다고 작지 않은 거가 아닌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같다고 해서 작거나 작지 않다를 성립하지 않는 게 아니니까. 성립을 안 하는 게 아니니까 성립하는 거지. A와 A는 같아. 그래서 우리는 그걸 보고 A는 B랑 B보다 작지 않아. 가능한 얘기죠. 그래서 A는 B보다 작지 않다라는 말은 크거나 같다라는 말입니다. 다음 거, 이번은 마지막 번째. A는 B보다 어떻게? 작거나 같다라고 읽을 수 있겠죠. 그쵸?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 A는 B 이하이다. 역시 가능하죠. 다음 건 A는 B보다 크지 않다니까 크지 않다의 반대는 작다고요. 크지 않다니까 같아도 되는 거죠. 그쵸? 같아도 되는 거죠.
크지 않다니까 같아도 되는 거. 같은 걸 보고 크지 않아 성립하잖아. 그쵸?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정확히 좀 이해하고 외워줘야 됩니다. 다른 거는 좀 많이 헷갈리지 않을 거야. 다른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봤는데 뭐 A가 B보다 크지 않다, A는 B보다 작지 않다, 이런 표현이 되게 생소할 거예요. 자, A는 B보다 작지 않다로 갈게. 작지 않은 건 큰 거고요. 같은 것도 됩니다. 그래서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가 작지 않다와 똑같은 말. 자, 다음 이번에는 부등식의 해를 한번 구해볼 건데, 야, 부등식의 해라는 게 뭐야? 부등식의 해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자, 우리는 부등식의 해는 처음 들어봐도 방정식의 해는 좀 많이 들어봤어요. 해를 구하세요, 방정식을 푸세요, 근을 구하세요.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 자, 수학은 예외가 없죠? 역시 그 녀석의 정의와 이 녀석의 정의도 똑같습니다. 한마디로 해, 근, 어떤 걸 푸세요 라고 하는 건 모두 다 같은 정의를 갖고 있는 거야. 뭐? X값에 그 해를 넣었을 때 등식, 부등식이 성립하게 하는 그 수들을 바로 뭐라고 한다? 해라고 하고 근이라고 하고 또 방정식을 풀었다 또는 부등식을 풀었다 라고 하는 거라고. 자, 무슨 말이야? x 더하기 2가 6보다 작아야 된대. 이걸 보고 해를 구하래. 그래? 그럼 한번 x에다가 3이라는 걸 넣어보고 해인지 아닌지 구해볼까? 자, x에 3을 넣었어. 그럼 어때? 네, 5는 6보다 작네요. 이건 참이네요. 그치? 그러니까 참이 되게 했으니까 x가 3인 거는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해 중에 하나, 해가 맞는 거지. 이해갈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부등식을 푼다 라고 했어. 부등식을 푸는 건 뭘 하는 거라고? 그런 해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부등식을 풀었으니까 그 해도 무엇으로 이루어졌겠어? 부등식으로 이루어졌겠죠? 이해갈까요? 네. 하지만 우리가 x값 방금 한 것처럼 3이 그 해 중에 하나일까? 를 판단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 X에다가 3을 집어넣고 그 등식이 참이면 해가 될 수 있는 거고 그 부등식이 참이 되지 않으면 걔는 해가 될 수 없겠지. 그치?
자, 그러면 이번에는 부등식에 대해서 정의를 한번 알아봤으니까 그럼 그런 부등식은 또 어떤 성질들을 가지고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자. 자, 사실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하고요. 또 어렵다고 하면 어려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뭐 부등식의 성질을 한번 볼 겁니다. 자, 일단 등식의 성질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자, 등식의 성질에 뭐 있었지? 우리는 A랑 B랑 같은 등식이라면 여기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똑같은 수를 빼거나 해도 이 등식의 성질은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항상 등식은 성립한다. 네, 부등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 애초에 어떤 값들의 크기가 A는 B보다는 작았어. 그럼 여기다가 똑같은 수 C를 더할게. 똑같은 수 C를 더하더라도 이 부등호 방향의 차이, 즉 이 부등호가 가리키는 크고 작음의 차이는 변함이 있다? 없다. 따라서 A 더하기 C랑 B 더하기 C는 여전히 B 쪽이 더 크다. 다음, 똑같은 수를 빼도 부등호의 방향, 부등식은 크기가 변함이 있다, 없다? 없다. 따라서 A 빼기 C를 한 것과 B 마이너스 C를 한 거는 여전히 부등호의 방향은 누가 된다? 오른쪽 그대로 기존 걸 따라간다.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이제 나오네요. 하지만 등식과는 다르게 부등식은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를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요. 무슨 말인지 해볼게. 1은 3보단 작아요. 이건 참이죠. 우리가 여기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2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2가 되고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6이 되죠. 자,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6이 있습니다. 여기서 누가 더 커요? 그렇지. 마이너스 2가 더 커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원래는 1과 3, 즉 왼쪽이 좌변이 우변보단 더 작았는데 음수를 곱해보니까 갑자기 우변이 더 작아졌어. 이해가요? 이게 무슨 일이지? 네, 바로 여기서 특징이 있네요. 어떤 특징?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를 나눈다면 원래 기존에는 이런 부등호 방향, 즉 부등식이 성립했다면 음수를 곱했어. 음수를 곱했어. C는 음수야, 음수. C라는 음수를 곱했다면 부등호의 방향은 어떻게 된다? 정반대가 되더라. 요거예요. 다시 합니다. 부등식의 성질에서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똑같은 수를 나눈다는 건 부등호의 방향에 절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이너스를 곱한다, 마이너스를 더한다 라고 했을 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뀝니다. 오케이? 자, 다음 거. 다음 거는 어떻게 우리 한번 문제를 풀면서 비교해 볼게요. 또 알아볼게요. 자, 해봅시다. 자, 문제가 뭐라고 했냐면, 자, 다음 중 마이너스 x 더하기 5가 마이너스 x 더하기 5가 2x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을 때 요것의 해가 되는 걸 모두 고르래. 그래? 그러면 여기서 다 대입을 해서 이 식이 참이 되게 만들면 이 참이 되게 만들면 되겠지. 자, 그럼 뭘 넣어볼까? 한번 x에다가 1을 넣어볼까? 그럼 어떻게 되니? 4가 2. 4는 2보다 크다. 참이야, 거짓이야? 그치? 참이지. 다음 거 0을 넣어볼까? 그럼 여기다 0 넣는 거니까 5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어때? 만족하죠? 그쵸? 자, 이런 식으로 만족하면, 그 순간을 만족하면 걔는 뭐가 된다? 이 문제에, 이 부등식의 해가 된다 라고 풀 수 있는 거예요.